마늘의 놀라운 건강 효능.
마늘은 우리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식재료일 뿐만 아니라 수천 년 동안 약재로 사용되어 온 천연 항생제이자 슈퍼푸드입니다. 마늘 특유의 매운맛과 향을 내는 핵심 성분인 알리신을 비롯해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우리 몸에 놀라운 건강 효과를 선사합니다. 일. 강력한 항균 및 항바이러스 작용. 마늘의 알리신은 강력한 살균 및 항균 효과를 발휘합니다. 식중독균으로 알려진 포도상구균, 살모넬라균 등은 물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감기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 면역력 강화에 기여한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감기에 걸릴 확률을 낮추고 증상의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심혈관 질환 예방. 마늘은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알리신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액이 뭉치는 것을 막아주는 항혈전 작용을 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효능 덕분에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심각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마늘의 꾸준한 섭취는 침묵의 살인자라 불리는 고혈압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삼. 항암 효과 및 해독 작용. 마늘에는 셀레늄, 유기성 게르마늄 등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위암, 대장암, 간암 등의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마늘은 우리 몸의 해독 시스템을 활성화하여 간 기능을 개선하고 체내에 쌓인 중금속 같은 독소를 배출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사. 피로 해소와 활력 증진. 마늘에는 비타민 비일 흡수를 돕는 성분이 있어 피로 해소에 탁월합니다. 비타민 비일은 우리 몸이 에너지를 만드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로 마늘과 함께 섭취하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특히 마늘의 알리신은 비타민 비일과 결합하여 알리티아민이라는 물질을 형성하는데 이 물질은 체내에 오래 머물며 지속적인 피로 오. 당뇨병 예방 및 개선. 마늘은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늘의 풍부한 알리신과 유황화합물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인슐린이 제 기능을 하도록 도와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당뇨병 환자나 당뇨병 위험이 있는 사람들이 섭취하기에 좋은 이유입니다.